엄마 아빠가 예나에게 할 말이 있어요. 엄마?
예나는 엄마 아빠의 소중한 딸이야. 사랑해. 아빠?
응. 예나는 아빠에게 정말 사랑하는 딸이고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단다. 엄마, 아빠는?
예나를 사랑해.
이것 봐요. 이건 엄마고요. 이건 아빠예요. 예쁘죠? 찡찡찡. 막. <laughs>
뭐 또 할 말 없어요? 다 했어요? 끝?
아니, 생각하고 있어요.
네.
엄마 아빠 되나? 소중한 딸이라고 해줘서 고맙습니다.
<laughs> 그럼 아빠한테 뽀뽀. 뽀뽀.
아빠 제 뽀뽀해야 돼요. 아빠의 뽀뽀 너무 좋아해요.
빨리. 사랑해.
<laughs> 맨날 자기 전에 뽀뽀해요.
지금도.
지금도 뽀뽀하네요.
<laughs> 괜찮다. 서덕했다.
개한타 도둑했다.
<laughs> 안녕 친구들.
<laughs> 안녕. 그냥 TV의 그냥 여자입니다.
그냥 남자였습니다.
안녕 친구들. 잘 보내. 수덕 잘 보내.
추석 지났는데. <laughs>
수덕이 지났고. 안녕.
앞으로
안녕.
아유.